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리 오거라. 야, 너 까다롭다, 야. 불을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상자를, 아, 잠깐만, 그럼 나 못 올라가. 허허. 아, 혹시 저 중간에 있는 기둥도 탈 수 있나? 저거 이제 탈 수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모서리에? 아니, 그렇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아, 몰라, 뭐, 아직 여기서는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이 앞에서는 약간 그 생각을 했었는데 앞선 데서는 그게 안 되더라고. 요거 탈 수 있으면 안 타지네. 난 요 가로 요 기둥을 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안 타지네요. 동생을 역시 꼼수를 써야 되나? 조금 상자 안 맞을 만한 위치에. 동생아? 아, 이 동생 있으면 또 못 내려가네. 죽는 거 각오하고 하자고? 아니지. 누가 봐도 죽을 것 같은데 뭘. 여기서 그럼 모서리 동생 놓기를 여기서 한번 시전해볼까? 파프리카 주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하고 있는 게임은 모노크로마입니다. 아, 그래, 이 방법이 있긴 하지. 이렇게 하면은 저 상자 끄트머리에 동생을 두고 여기다가. 근데 저 상자 위치가 불안하지 이렇게? 자, 형의 마음으로 동생을 구출해내는 퍼즐 인디 플랫포머 횡스크롤 대사 없는 스토리 게임 모노크로마입니다. 자, 이제 이게 문제야. 이게 동생아! 이거 위험하다. <laughs> 나는 왜 눈에 보이는데 이거밖에 난 안 보여. 나도 어쩔 수 없는 형인가 봐. 와, 살았다! 꼼수가 통했다.
아, 동생 죽는 줄 알았네. 동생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동생이 죽는 줄 알았네. 일로 와봐. 기적적이죠. 형제의 사랑이란 이런 겁니다. 형제는 100년 동안 이런 거겠죠. 역시 가자 동생. 무좀 치료하러. 비 오는 날 연날리고 있어 그러니까. 오케이. 하, 또 목숨을 잃을 수 있는 부분이었구만. 한번 잃었군요. 참 생각해보니까 떨어져서. 아, 이건 유격자신, 유격자신 특공대가 된 것 같습니다. 저렇게 숙련된 모습을 보이다니. 아, 우리 아까 배를 타고 지나온 데가 여기였구나. 야야야야야, 뭐 하는 거야? 처음부터 그걸 다시 할 생각이야? 이건 뭐지? 타라고 만들어놨네? 아이고. 좀 더 올라가서 뜁시다. 점프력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얘한테. 쭉 가야겠는데 이건? 저기 밟으면 올라갈 수 있나? 형 노릇하기 힘든 세상이죠. 그런 걸 또 게임이 반영했습니다. 자, 저기 올라가면은 아! <laughs> 씨, 무서웠다. 무서웠다, 동생아. 하지만 형은 입 밖으로 그런 말을 꺼내지 않지. 아, 이게 맞나봐. 이렇게 하는 거였어. 동생은 발목 잡는 존재래. 동생 없습니다, 지금 이 방 안에. 파프리카 주스님의 동생은 지금 이 방에 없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무게가 풀려서 올라왔네. 맞네요. 오이구야. 역시 제가 예측한 대로 되는군요. 뭐지? 이 길이 아닌가벼. 더 올라갈 수 있고. 예, 여기 먼저 들렀다 가자.
어이, 깜짝이야. 비밀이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별은 내가 뭘 눌러야 되는 거니? 내리기 싫답니다. 이 비밀이 뭘까 얘네들의. 예측이죠. 너무 그렇게 채팅방으로 마음에 있는 소리를 꺼내실 필요 없습니다. 점점 빠져들고 있어. 나도 이 게임에 지금 몰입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마 형제가 있었다면 이 게임을 몰입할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 그거는 집안 사정마다 다르겠지? 점프였군요. 난 동생 있으면 잘해줬을 것 같은데? 여동생이라면? 하지만 남동생은 곱게 크지 않았을 거야. 여기다 애기를 놓고 밀 수 있나? 밀 수 있는데 돌아오지. 이거 봐. 그렇다면은 이걸 밀어서 저 위에다가 동생을 고인목으로 둔 다음에 점프를 하는 건 안 되겠죠? 일단 애기를 놓는다. 아, 여기다가 동생 이렇게 세워놓고 싶다. 안 위험할 것 같은데. 아! 오, 잠깐만. 잠깐만, 위험이 너무 많아 지금 동생아. 자, 이래서 어디까지 땡겨? 얘 얼마나 무거운 거야 얘는. 지금이다! 동생! 업혀. 가자. 예상대로군요. 예상을 못 벗어나는군요. 미끄러질 뻔했다. 아, 저쪽 계단 있잖아. 계단으로 가. 저 왼쪽에 계단 보이는구만. 왜 이런 데를 점프해서 갈라 그래 얘는. 이거. 장발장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거. 아, 이거 나 못 뛰겠는데 이거. 야! 탔다. 어! <laughs> 진짜. 아니, 좀 불안불안했는데. 저 어떻게 피해가지?
아니, 저 어디 미안. 매달려서 가야겠다. 매달려서. 매달려서 가자, 동생아. 아이고, 너 <laughs> 동생아! 밑으로 가자고? 밑으로 어떻게 가지 그럼? 매달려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저쪽으로, 아니 저기 왼쪽에 보면 길이 있잖아. 저기로 못 가는 거니? 아, 여기서 내려갈 수 있을까? 그래 그래, 내려가 봅시다. 개뿔. 내려가긴 그냥 막혀있네. 네, 매달려야 될 것 같아요. 매달리는 걸 어떻게 매달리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네. 컨트롤 싸움이구만 이런. 또 1mm 컨트롤 해야 되는데 이러면. 짜! 아, 올라가지 마 그냥. 아니에요. 끝에 내려가면은 안 매달려. 그냥 뛰어내려 얘가. 그게 아니야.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 나도 게임을 태어나서 이 게임을 처음 접해보는 사람, 아이씨야. 처음 접해봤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이 게임을 처음 게임이라고 불러봅니다. 태어나서 게임은 이라고는 이건 처음 해보네요. 아우, 되게 섬세해 이거 조작이. 이거 어떻게 숙이지? 아, 큰일났네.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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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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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하... 숙이질 않네 애들이. 이거 어떻게 숙이지? 무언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숙여. 아, 왜 안 숙여? 매달려야 된가. 앞에는 못 매달리나요? 그래, 앞으로 가봅시다 이번엔. 아, 이거 올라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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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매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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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려. 안 됩니다. 앞에도 안 돼요. 땀난다 이제. 어떻게 하면 매달릴 수 있을까? 한 번 더 점프하는 건 어떨까요? 다리 좀 풀고 가자. <laughs> 아, 저 다리 좀 풀고 가자. 아, 이거 어떻게 점프하지 저길? 아니야, 점프는 아니야. 이거 상식적으로 너무 높아. 빨간 거 못 올라타나? 매달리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는 매달려서 가는 건데 좀 멀리서 뛰어볼까? 아, 이거 안 올라가면 안 될까? 이게 점프로 피할 수 있나? 아니야, 이거 어떻게 매달려?
죽어서는 밑으로 갈 수 있군요. 저거 뜨거워요. 저거 지금 내가 봤을 땐 스팀 같은 거야. 답은 이쪽에 있는데 상식적으로는 딱 매달려서 매달리든지 숙이든지 뭐 어떻게 해서 가야 되는데 숙여주진 않아요. 그 아이를 놀 수 있는 공간도 한정돼 있습니다. 이런 어두운 데서는 못 내려놔요. 반항합니다. 절대 안 내려갑니다. 이 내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한정돼 있어요. 가로등불이나 이렇게 딱 쏘고 있는 포인트에만 하이라이트가 찍혀 있는 부분만 내릴 수 있어서. 야, 여기는 지금 우리 시청자들도 아직 해법을 내리지 못한 곳. 도전 의지가 아직 살아있는 곳입니다. 까탈스러워요. 다리를 풀어야 돼 일단. 어우씨, 이거 아무리 봐도 매달려야 돼 이건. 아씨, 야. 됐다. 아, 내려야 되네. 내리는 키네. 내리는 키를 눌러야 되네 아예. 으아. 으아. 내리는 키가 있어요. 이 방향키가. 그걸 눌러야지만 매달리네. 단순히 간당간당 매달려서는 안 되는구나. 오케이. 또 하나 배웠으면 뭐 다음번에 응용할 수 있겠죠? 미션 임파서블이라니. 왜 기차 왜 기차 왜 기차 왜 기차 왜 기차 왜! 더럽게 치사하다. 이거 안 부딪혀봤으면 몰랐잖아 임마. 에이, 와, 부딪혀봤어야지 알지 얘가 일로 올지. 저쪽 라인으로 올 수 있었잖아. 아까도 그랬잖아요 우리. 안돼! 야, 이번엔 안 부딪혔어. 거짓말쟁이들아. 타임 잘 맞췄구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숫자를 세는 것도 포기했다 사람들이. 야, 뛰어 뛰어 뛰어. Hurry up, hurry up, hurry up, hurry up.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나는 왜 점프를 눌렀나. 근데 그냥 떨어지면 돼요. 저런 거 그냥 매달립니다. 그 어떤 불안한 마음에 점프를 눌렀는데 매달릴 수 있을 줄 알았어. 아, 소리가 너무 불안하잖아. 이거 부딪힐 것 같아. 바닥에는 지금 현재 200도씨로 끓고 있는 염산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죽을 수도 있겠죠?
오, 야야야야, 여기서 불안했다. 할 수 있을 거야. 오늘 우린 이 게임을 엔딩을 볼 겁니다. 잠잘 생각 아무도 하지 마세요. 왜? 아니야? 아, 아니구나. 아, 오케이. 챕터 끝. 자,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떤 스토리를 담고 있나봐. 글쎄, 저 로봇이 뭔지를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진행하다 보면 나오겠죠. 사실 모노크로마는 림보랑 더불어서 이 흑백 플랫포머 게임으로 조금 알려져 있는데 마침 스팀에서 지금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기회가 돼서 해봤으면 좋겠다 해서 오늘 한번 플레이를 했습니다. 데빌 메이크라이랑 히트맨은 말씀드렸다시피 말씀 이따 드립시다. 아, 대머리 좋은 형인데 왜 도망가냐. 저 사람이 아이들을 박제해서 보관하는 좀 나쁜 과학자라고 해야 될까? 과학자는 좀 너무했고 폭력배 정도는 되나봐. 어이, 저 헐크인데 저 정도면? 살았나? 넌 이미 늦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laughs> 아이, 미안합니다. 아이, 미안합니다. 거기서 그런 말 하지 말걸. 역시 방송 천재는 다르구만. 아, 고의라니. 무슨 고의야. 고의연도 아니고 무슨 고의입니까? 이 사람들이 날 너무 매도하네 이제. 아, 멋있게 다 피했는데 거기서 잡히냐. 매니저까지 나를 매도하는구만.
야야야, 뭐 하는 거야? 왜 안 가? 아, 다 끝난 게임인데 거기서. 완벽한 승리였는데. 좀 천천히 올라가도 되겠죠? 여유를 주고 가야겠어. <laughs> 대머리라서 내가 편들어준 거야? 누가 들으면 내가 대머리인 줄 알겠네. 어이, 떨어진 줄 알았다, 씨. 대머리가 아니라는 인증을 해야 되나. 여튼 데빌 메이 크라이 같은 경우 지금 인코딩을 오늘 아침에야 겨우 48시간 만에 한 편을 성공을 했는데 화질이 다 깨져서 어차피 깨질 화질이라면 다음에 하기로 그냥 마음 먹었습니다. 동생은 여기서만 놀 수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딱 봤을 때 밝은 부분 이런 데서만. 동생들이 뭐 그렇죠. 요걸 내리면 그래도 여기까지는 딱 악구를 맞춰주네. 절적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여기서 그러면 얘를 내리고 다시 올릴 수 있을까? 아, 빨간색으로 바뀌니까 이 높이가 될란가? 됐다. 가는 거야! 고고 빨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와꾸가 딱 맞아. Come on brother. 가자고. 가자 임마. 분위기는 좋죠. 음악도 좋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뵙고 싶었습니다. 그러게 얘네 시골 애들인데 여기 도시까지 와서 웬 고생이래. 저기 사다리가 보이는 게 뭔가 있어. 아, 이거 자체가 플랫폼이었구나.
어이씨. 어려워, 이거 맵이. 맵이 안 보여, 이거. 올라가. 맵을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네. 가택 침입이죠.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 이 게임을 하는데 아프리카 창이 경고창이 뜨지? CPU가 무거워한다고? Come on! 로보트입니다. 우리가 중간에 컷신으로 봤던 이 뭔가 역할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로보트도. 로봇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컨트롤 Alt를 누르고, 컨트롤 Alt는 패드에 없다, 이 자식아. 어? 아, 이렇게. 오! 재밌겠구만. 내려서도 될 것 같은데? 내려서는 안 되네요. 타야지만 되네. 좋았어. 하나 배웠다. 잠깐만. 네가 와야 될 것 같은데? 네가 와야지 여기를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에이, 설마 오른쪽으로 뛰겠어? 이 위로 올라가는 거겠지. 왜 타야지만 되지? 더 가, 그럼. 우린 더 숙일 테니까. 밀어도 안 돼. 당겨도 안 돼. 절로 가! 로보트야. 멍청한 로보트 같으니라고. 내리기도 싫텐다. 안 내려져요. 로보트 일로 와야 되는데? 무선은 안 돼? 이거 유선 로봇이었나? 뒤로 나가자. 로봇. 로봇? 또봇? 나가자. 비가 싫은가? 정면이다. 창문으로? 일로 왔는데? 아니야. 그런 게 아닐 거야. 혹시 컴퓨터로 하면 되나? 아니죠. 그렇게 될 리가 없죠. 저 오른쪽으로 뛰는 거 맞나? 높이 조절은 안 되나요? 여기서 더 낮출 수 있나? 해볼까요? 아, 그런 거 될 수 있을 것 같다. 저 방향키 뜨는 게. 아, 그러네. 역시 함께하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더 커지진 않니?
좋은 로봇이군요. 저 왠지 M자 마크가 약간 나치 마크 같지 않습니까? 뭔가? 약간 그런 분위기인 건가? 나만의 생각인가? 비밀이 없네. 비밀 뭐 있을 줄 알았는데.